그래도 비는 다 왔나 봐. 비가 많이 와도 바닷물은 그게 뒤집히진 않잖아. <laughs> 근데 수문을 열었으면 문이 혼탁하겠지. 예. 완전히 간조 가까운데 좀 일찍 왔어야 되는 건데. 예, 석문방조제 낚시 나왔습니다. 아, 장맛비가 잠시 소강 상태라 잠깐 나와봤는데 글쎄 어떨려나 모르겠네요. 예, 오늘 사용할 로드는 802 ML대 릴은 3000번 합사 1호, 그 다음에 채비는 8분의 3온스 봄돌에다가 4인치 야마데솜 이렇게 광어 채비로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왔습니다. 한 마리 나옵니다. 폴링에 이게 뭔가요? 아씨, 게가 나오나요? 게가. <laughs> 한 마리 나오는 줄 알았더니 게가 걸었어요, 폴링에. 참. 이 녀석 놓지도 않네. 꽉 물고.
왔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잔챙이 한 마리 나오네요. 아직도 잔챙이만 나와요. 예락들이 나옵니다. 이 빛에다가 그 다음에 8분의 1온스 지그헤드 이렇게 달아가지고 요 돌무더기 있는 쪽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우럭이 지금 좀 큰 게 붙었는지 모르겠네요. 최대한 멀리 캐스팅 해가지고 카운트 쉬어가지고 바닥층까지 채비가 들어가게 한 다음에 살살 끌어주고 스테이 주고 끌어주고 스테이 주고 끌어주고 스테이 주고 끌어주고 스테이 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입질감이 오거나 찌가 사라지면 그때 챔질하면 됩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예, 조그만 우럭 같은데요. 우럭이 아직도 큰 게 안 나오네요.
조그만 거 하나 나왔어. <laughs> 큰 우럭이 아직도 안 붙어요.